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일제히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로 경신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일 점 삼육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칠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예상에 부합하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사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스태그플레이션, 고물가, 경기 침체 우려에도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커지면서 모두 사상 최고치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팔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월 이 점 칠 퍼센트보다 소폭 상승했지만 시장 추정치에 부합했습니다. 전월 대비 상승률은 영 점 사 퍼센트로 추정치 영 점 삼 퍼센트보다 조금 더 높았습니다. 식품 가격이 한 달 새 영 점 오 퍼센트 오른 점이 물가 상승세를 견인을 했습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칠월과 같은 수준이었습니다. 그간 시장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고율 관세 정책이 물가를 끌어올릴 것이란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고용지표는 악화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지난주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신규 실업 청구 건수는 전주 대비 이만 칠천 건 늘어난 이십육만 삼천 건으로 약 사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팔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 범위에 머무르자 금융시장은 안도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인플레이션보단 경기 둔화에 주목하면서 미국 중앙은행 연준의 정책 경로는 뒤집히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컸습니다. 고용 악화에 금리 인하 속도가 더 빨라질, 빨라질 것이라는 베팅은 더 강해졌습니다.
기술주 살펴보면 애플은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 알파벳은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 반면 엔비디아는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메타도 영 점 일사 퍼센트, 아마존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이 하락했으나 미국 최대 디램 업체 마이크론이 칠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오천구백구십오 점 삼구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브로드컴이 이 점 육구, 에이엠디는 이 점 사삼, 인텔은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마이크론이 씨티의 목표가 상향 소식에 칠 점 오 퍼센트 상승 급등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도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에너지 저장 사업을, 이에스에스 사업, 저장 사업을 에너지 저장, 저장인데요. 이에스에스 사업을 확장한다는 소식에 육 점 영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삼백육십팔 점 팔일 달러에 마감했고, 리비안은 영 점 오공, 루시드는 이 점 삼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의 정책금리 동결 소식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원유 공급 과잉 우려 소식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육십이 점 삼칠 달러 이 점 영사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금값은 차익 실현 매물에 하락했습니다. 온스당 삼천육백십삼 점 육공 달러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삼천삼백사십사 점 이공 포인트 영 점 구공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대주주 요건 완화 확연 부재에도 외국인이 삼천이십사억, 기관이 팔천사십사억을 순매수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공개 매수 결과 보고서 발표 속에 코오롱 완전 자회사로 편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케이오션플랜트는 미 함정 정비 협약 체결 소식에 순항한다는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농심은 추파춥스 샤오젤리 누적 판매 팔만 봉 돌파와 애니메이션 케데헌과 협업 사실이 재부각 속에 하반기 해외 실적 개선 기대감 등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두산퓨얼셀은 블룸에너지 등 연료전지 관련주 강세수, 강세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전력 수요 대안, 대안으로 연료전지가 부각되면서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에스오에프씨 관련주 수소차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퍼스텍은 방산주, 우주항공 관련주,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삼십사 점 칠육 포인트 영 점 일이 퍼센트 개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큐라클이 보령과 당뇨병성 신증 후보물질 개발 엠오유 체결 및 주주배정 유상증자 청약 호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빌리언스는 주주배정 유상증자 청약률 흥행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선엔지니어링 블룸에너지가 십사 점 사칠 퍼센트 급등하는 등 연료전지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전력 수요 대안으로 연료전지가 부각이 되면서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에스오에프씨, 에스오에프씨 테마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씨피시스템은 조선기자재 테마이면서 셔틀 탱크선 특수 케이블 체인 수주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코칩은 오라클 오픈에이아이가 약 삼천억 달러 규모의 계약 체결 소식 속에 오라클의 엠엘씨씨 적층 세라믹 콘덴서 납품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코칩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동양에스텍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참여 소식 속에 포스코 인터내셔널과의 협력 관계가 부각이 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정보공학은 천삼백사십오 점 팔구억 원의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케이프는 마스가 프로젝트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조선기자재 테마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범한퓨얼셀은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에스오에프씨 수소차 조선기자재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에스티는 수소차 그리고 반도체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넥스트칩은 오라클이 삼십오 점 구오 퍼센트로 폭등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이 점 삼팔 퍼센트 급등하면서 반도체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서한기계공업은 풍력 상승 속에 풍력 관련주 상승 속에 국제인증 선박용 기어 국산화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유니스는 이재명 대통령이 재생에너지 확대 필요성의 강조 소식에 풍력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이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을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한 주 마무리하는 시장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